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종로구 선거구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 진행을 맡은 김정근입니다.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는 공직선거법 제82조의 2에 의거해 마련되었습니다. 종로구 선거구 합동방송연설회 후보자는 총 3명이며 연설 순서는 사전 추첨을 통해서 정해졌음을 알려드립니다. 후보자의 연설에 앞서서 연설의 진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합동방송 연설회 후보자 연설 시간은 각 10분씩입니다. 연설 시간은 연설에 앞서서 후보자가 인사한 때부터 시작되겠습니다. 후보자는 앞쪽에 설치된 모니터를 통해서 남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보께서는 타 후보에 대한 인신공격이나 비방하는 발언은 삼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먼저 기호 8번 가락특권 폐지당 김준수 후보부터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발언 시작해 주시죠.
종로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호 8번 김준수 후보입니다. 저는 두 번째 출마입니다. 지난번에는 153표를 얻었습니다. 153표는 베드로가 예수님이 가르치는 대로 그물을 던져서 잡은 물고기 숫자가 153마리입니다. 그래서 153은 교회에서는 성경의 숫자이며 예수님의 숫자이며 기적의 숫자입니다. 기적을 종로구민이 저에게 선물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종로구민은 종로를 위하여 정치 그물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그들은 정치를 꼴등 정치로 만들었습니다. 또 찍어주면 또 찍어주면 정치가 바뀌지 않습니다. 종로구민은 종로를 위하여 정치를 바꾸는 사람을 선택해야 됩니다. 정치가 무엇입니까? 국민을 잘 살게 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국민을 잘 살게 하려면 국민에게 돈을 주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돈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돈을 주는 정치가 좋은 정치다. 돈을 주지 않는 정치는 가짜 정치다. 나쁜 정치다. 지금까지 돈을 주지 않는 정치로 정치가 엉망이 되었습니다.
저는 돈을 주는 진짜 정치, 좋은 정치로 정치를 바꾸겠습니다. 좋은 정치인은 정도령으로 옵니다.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정도령을 기다려왔고 정보시대의 정도령은 정보도령입니다. 정보도령은 정보로 정치를 합니다. 정보시대의 국민은 세금을 사용해야 합니다. 정보시대 국민의 저수지는 세금입니다. 세금을 가져다 쓰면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금이 아닌 다른 데 돈을 가져다 쓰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세금을 써야 되는데 국민들은 세금을 가져오는 방법을 모릅니다. 이때 정보도령이 세금을 가져다 쓰는 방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세금은 법이, 세금의 급소는 법입니다. 법을 바꾸면 세금은 자동입니다. 그래서 저는 법을 바꾸기 위해서 국회로 갑니다. 국회에 가면은 법을 두 개를 바꿉니다. 그 두 개의 법의 첫째는 갑질금지법. 갑질금지법. 예. 예. 갑질금지법이 생기면 사람들이 갑질을 하지 못하고 사회는 밝아집니다. 사람들의 가장 큰 잘못은 갑질을 하는 것입니다. 정치인은 재산이 국민의 평균보다 많으면 안 된다. 예, 다시 한번, 정치인은 재산이 국민의 평균보다 많으면 안 된다. 이 법으로 갑질금지법을 만들면 요새 가장 문제가 되는 정치인들의 특권이 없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법은 세금 10% 감면법. 세금은 부풀려져 있고 많은 사람이 세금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때 세금의 10%를 깎아주지 않으면 국민들은 큰 고통을 받습니다. 반드시 세금의 10%를 깎아줘야 합니다. 그래서 법을 세금의 10%는 스토리머니로 내도 된다고 법을 정하면 세금의 10%가 우리 당으로 오게 됩니다.
그 세금의 10% 감면법은 제일 중요한 것이 재원인데, 재원은 시민단체 지원금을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세금의 11.6%를 시민단체 지원금으로 가고 있다. 그런데 큰 돈이 나가지만 국민들은 시민단체의 활동을 느끼지를 못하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시민단체 지원금을 끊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서를 이용해서 세금의 시민단체 지원금을 끊으면 큰 돈이 끊으면 큰 돈으로 끊으면 재원이 쉽게 쉽게 세금 10% 감면법에 재원이 마련이 됩니다. 예. 그러면 세금의 10%는 어느 정도의 돈이냐? 작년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75조가 통과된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10%는 67조, 67조를 3년 모으면 201조가 되는 거예요. 3년을 모으면 201. 근데 왜 3년을 모으느냐? 임기는 4년이지만 1년은 법을 만드는 데 사용해야 되고 나머지 3년을 모으면 201조가 된다. 그 201조가 되고 참고로 저는 우리나라에서 빚이 제일 많은 사람입니다. 4년 전에 지금은 가락특검 폐지당으로 나왔지만 가락특검 폐지당의 전신은 가락당이에요. 가락당의 전신은 거지당입니다. 4년 전에 정당을 만들면서 영국의 로스차일드에게 큰 돈을 받아와서 10억씩 준다고 약속을 하고 10만 명을 모아서 거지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당을 한 후 영국에 갔다 오니까 당원이 5만 명이 더 늘어난 거예요. 영국에 돈 받으러 갔다고 소문이 나니까 사람들이 돈 받으러 갔으니 돈 받아 오겠지 하고 5만 명이 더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5만 명이 더 들어오니까 그들 다 10억씩 주면은 150조 빚을 갖고 있고, 그들은 그러니까 제 빚이 제일 많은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때부터 4년 동안 10억의 노래를 부르면서 기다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린 사람부터 먼저 우리 거짓 당원을 주고 먼저 주고 나머지 50조로 다음에 종로 구민에게 50조를 주면 이 50조는 그 5만 명에게 10억을 줄 수 있는 돈이에요. 그 돈을 먼저 종로 구민에게 나누어 선착순으로 나누어 드릴 것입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은 지하철 1호선 동대문역 4번 출구로 오시면 제 선거 사무실이 있습니다. 방문해 주시면은 즐겁고 아름답고 행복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예. 그 시간이 <laughs> 1분 남았는데, 그러니까 다른 정치인들은 세금을 국민에게 많이 부과하여 국민을 괴롭히지만 저는 세금을 가져와서 국민들을 살릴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번호는 8번입니다. 8번. 종로구민 여러분, 8번 찍어서 팔자를 고칩시다. 예, 다른 후보들은 지금 허경영 총재님이나 전광훈 목사님도 뭐 150씩, 100씩 매달 평생 준다고 하지만 민주당도 결혼하고 출산하면 2억을 준다고 모든 당원들, 이 후보들이 돈을 준다고 약속하지만 그중에 그 사람들은 돈을 나누어서 준다는 거고, 저는 세금으로 한꺼번에 준다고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가 세금으로 행복해지는 시대니까 국민 여러분, 세금으로 다 함께 행복해집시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기호 10번 민중민주당 차은정 후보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연설 시간은 역시 10분입니다. 시작해 주시죠.
환수복지 정책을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 민중민주당입니다. 민중민주당은 2016년 환수복지당으로 창당해 2017년 민중민주당으로 당명을 개칭하고 환수복지 민중민주 세상을 실현하기 위하여 활동하고 있는 정당입니다. 노동자 서민들이 정치적, 경제적 권리를 온전히 누리기 위해선 민중민주 정권을 수립하는 것이 우선이며, 민중민주 정권을 수립하기 위해선 민심을 거스르는 독재 권력부터 청산해야 합니다. 민중민주당이 이번 선거에서 윤석열 독재 타도의 구호를 든 이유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경제위기 민생 파탄은 더욱 극심해졌습니다. 법인세 인하 정책의 결과 2022년 기준 50대 기업의 사내 유보금은 57조 원 증가한 반면 정규직과 비정규직 노동자의 임금 격차는 최대치로 벌어져 167만 원에 이릅니다. 우리 사회는 OECD 국가 중 국내 총생산 대비 가계 부채 비율이 가장 높으며 부채 규모도 크고 증가 속도도 빠릅니다.
가계부채가 우리 경제의 뇌관이 될 수 있다는 경고가 터져나오고 긴축 정책이 실시되고 있음에도 가계부채가 줄어들지 않는 것은 만성적인 경제 위기야 이로 인해 벼랑 끝에 내몰린 우리 민중의 생활의 현실을 반영합니다. 대통령이나 정부가 경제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던 윤석열 대통령은 총선을 앞두고 민생토론의 이벤트를 벌였습니다. 당연하게도 민심은 이미 윤석열 정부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이번 총선이 철저히 윤석열 심판으로 치러지게 된 원인은 윤석열 대통령 자신에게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특검법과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법에 대한 거부는 민심을 거부한 것과 같습니다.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외압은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을 능가할 정도입니다. 제왕적 권력을 누리며 반정부 인사와 활동가들에게 검찰 독재의 칼날을 휘두르는 윤석열 독재는 반드시 끝장날 것입니다. 반독재, 반윤석열 민심은 민생 파탄, 부패 무능, 검찰 독재에 대한 민중의 준엄한 심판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내부적으로 검찰 독재를 자행하는 한편 외부적으로 북침 전쟁을 추진함으로써 우리 민중의 운명은 백척간두에 놓이게 됐습니다. 당선 전부터 대북 선제 타격과 유사시 자위대 한반도 진출을 공식화한 윤석열 대통령은 집권하자마자 북을 겨냥한 대규모 합동 군사연습들을 모두 부활시켰고 미국의 핵우산 아래 기어들어 기어이 위기를 심화시켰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명박 박근혜조차 함부로 말하지 못했던 흡수통일을 사실상 공식화하고 힘에 의한 평화를 주창하면서 북을 선제 타격할 수 있는 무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누구나 알다시피 전시작전 통제권을 비롯한 군사 주권은 미군이 쥐고 있고 윤석열 정부에게는 사실상 권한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말하는 힘이란 미국, 일본 등 외세의 침략 무력이며 특히 미국의 핵 전략 자산을 끌어들여 우리 땅에서 북침 전쟁을 일으키겠다는 의도입니다. 파탄난 민생에 전쟁 책동까지 더해져 1950년대 이후 최대의 전쟁 위기가 닥쳤고 우리의 생명과 안전은 극도로 위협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를 이대로 두면 전쟁이 터지는 것은 막을 수 없습니다. 민중민주당은 환수와 복지로 경제발전과 민중복지를 실현하며 민중민주주의를 일으켜낼 단 하나의 정당입니다. 환수복지는 원래 민중의 것이었으나 반민중 세력에게 빼앗긴 사회적 재부를 원래 주인인 민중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친일파, 권력형 비리범, 반민중 재벌, 반민중 외국 자본의 재산과 79년 동안 무단으로 우리 땅을 사용하고 있는 미군 기지까지 환수해야 합니다. 환수는 현재 우리 사회에서 경제 위기와 민생 파탄을 시급히 해결하기 위한 재원 마련에 있어 가장 실효적이며 정의로운 방법입니다.
환수로 마련된 재원으로 민중복지를 실현해야 합니다. 먼저 실업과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고 무상의료, 무상교육, 무상주택 정책으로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늘려야 합니다. 농가, 어가 부채와 같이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 인한 부채도 정부가 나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당의 복지 정책의 핵심은 공동무상 정책입니다. 우리는 공동체를 복원하고 공동체를 위하며 모두가 사람답게 생활하며 발전할 수 있는 사회를 지향합니다. 정치란 결국 누구에게서 빼앗아 누구에게 돌려줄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민중민주당은 부정의한 세력들에게서 환수하여 민중에게 복지로 돌려주는 환수복지 정책으로 피폐해진 민중의 생활을 시급히 복원하고 경제 발전의 동력을 마련할 것입니다. 1960년 4.19 항쟁, 1979년 부마 항쟁, 1980년 광주 민중항쟁, 1987년 6월 항쟁, 2016년 촛불 항쟁에 이르기까지 우리 민중은 역사의 중요한 갈피마다 파쇼 독재 권력에 맞서 항쟁으로 세상을 바꿔왔습니다. 우리 민중은 언제나 민중이 주인되는 참된 민주주의를 염원하며 항쟁에 일떠섰지만 오늘날 윤석열 검찰 독재 정부를 허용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민중의 항쟁 역사는 지금이야말로 윤석열 독재 타도를 위한 민중 항쟁에 총걸개해야 할 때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민중을 기만하고 민심을 이반한 반민중 권력, 파쇼 독재 권력인 윤석열 정부를 끝장내고 다시는 이와 같은 독재 권력이 등장하지 못하도록 전민중적 항쟁에 모두가 떨쳐 나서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민중의 힘과 지혜만이 민중 중심의 새 사회를 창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민중이 진정한 사회의 주인이 되는 민중 중심의 민중민주 사회를 건설하기 위하여 민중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기호 9번 대한국민당 김종갑 후보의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연설 시간은 10분입니다. 연설 시작해 주시죠.
대한국민당 김종갑 후보입니다. 9번입니다. 9번 김종갑 후보입니다. 저는 일생을 두고 3.1운동이라고 하는 거대한 사업을 위해서 30년 이상을 투쟁해 왔습니다. 그래요 댓글 탑골공원 이름을 현재 파고다 공원을 탑골공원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그 주에 있는 무료 급식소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 만들고 나서 10만 명 이상이 그 낙원동 무료 급식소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탑골공원에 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그 굶주리고 있는 모든 노인 양반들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탑골공원에 대한 성격을 분명히 알고 그 성격대로 우리 민족이 가야 할 길을 선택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첫째, 탑골공원은 최남선 선생이 최초로 독립선서를 만들어 가지고 3.1운동을 일으킨 장소입니다. 종로의 핵심이고 한국의 핵심인 그 자리가 위대한 자리인 것을 우리가 선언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탑골공원이야말로 민족의 성지요. 앞으로도 우리가 거길 성지화시키는데 총력을 다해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국회에 출마한 사람들은 전부 다 제 종로라고 하는 곳을 이해를 못하고 무조건 하고 나와서 헛소리하다가 끝나는 그런 입장에 서 있는 걸로 봅니다. 오늘도 여러 사람들하고 토론하는 걸 봤고 그 다음에 연설하는 걸 봤는데 종로의 정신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자리는 지금 현재 임시정부의 기념관이 있어도 3.1운동 기념관은 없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기념관이 없는 것은 근자의 일이지만 3.1운동은 1919년서부터 오늘날까지도 그대로 이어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누구 한 사람도 3.1운동 기념관을 세우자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질 않고 있어요. 3.1운동은 이 우리가 모든 정책의 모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첫째, 뭐냐? 3.1운동은 애국심을 발상하는 것입니다. 애국심을 통하여 우리 국민교육을 일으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는 거기에는 신문명을 발전시킨 백탁파가 있습니다. 이 백탁파는 우리 근대화를 일으키는데 총력을 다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백탑파입니다. 거기는 지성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적인 문화운동에 있어서 선두에 가는 것도 역시 백탑파의 정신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거기에 앞으로도 젊은이들을 세계 최고의 인재들로 모아서 역사를 만들어 나가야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역시 그 자리가 인재 육성의 길을 열어놓아야 된다고 봅니다. 인재 육성은 뭐냐? 하버드 대학이나 옥스퍼드 대학이나 이런 데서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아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지금 현재로 등한히 하고 엉뚱한 소리만 해요, 여기 와서. 그래서 나는 답답하고 정말로 분한 느낌이 들어가서 이번에는 국회에 들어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3.1운동 기본법을 만들고, 두 번째 뭐냐, 그 종로라고 하는 것은 유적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문화유적 특구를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문화유적 특구를 만들어서 모든 나라에서 한국에 올 때 정말로 여기가 진짜 한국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게 없으면 한국에 와서 뭘 합니까? 구경할 것이 있습니까? 저 불교 무슨 범어사를 간다든가 불국사를 간다든가 또 기독교의 어떤 절을 교회를 간다든가 없어요, 없어. 오직 있다고 하면 문화재가 있고 성지가 있고 여기가 3.1운동을 일으킨 장소요 하고 얘기할 수 있는 자리가 탑골공원입니다. 탑골공원에서부터 신음악세, 음악에 대한 것들을 에케르트를 통하여 갖고 한국의 문학을, 음악을 창작하는데 노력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가가 처음으로 만들어져 갖고 탑골공원에서부터 성장해 왔는데 그것을 우리나라 알지 못해요. 국가도 없는 나라예요. 애국가만 있어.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고종황제께서 국가를 만들어 주쇼 하고서 얘기한 것이 그 자리라 이 말이지. 그래서 매주 한 번씩 나와서 에케르트가 연주를 해요. 뭘 연주하느냐? 서양 음악을 연주해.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그 단을 끊어버렸어요. 끊어버렸어. 거기 연주하는 것을 못 봤어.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자리를 저는 한 7년 동안 그 고생을 해가지고 파고다라고 하는 것은 자주성을 잃은 곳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자주성을 갖는 것은 뭐냐? 우리나라 글, 한글을 통하여 가지고 세계 앞에 나서야 된다. 이렇게 해갖고선 그 자리를 탑골로 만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뼈가 있으니까 그게 골이라고 그러지, 골이라고 그러는데 한갑수 선생하고 여초 김응현 선생하고 또 저는 여러 학자들하고 만나서 얘기하길, 골이라고 하는 것은 마을이란 뜻인데 사람들이 무식해서 거기에 골이라는 건 뼈를 갖다가 얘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오발탄을 쏘고 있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나는 이런 생각을 갖다 보니까 정말로 탑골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가르쳐 줘야지 민족 정신이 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역사를 정확하게 알고 근대사에 대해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 될 겁니다. 나는 이런 뜻에서 그 자리를 역사문화 박물관을 세우고 3.1운동 기념관을 세우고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우리 정통 역사가 어딘가, 왜 말년인가 5천년인가 3천년인가를 몰라요. 국민 중에 교과서에도 말년인지 5천년인지 3천년인지 몰라. 그러면 우리나라 정체성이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연조도 없어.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돼요, 그거는. 그러니까 인재를 육성하는 길, 인재를 육성해야 된다 이 말이야. 3.1운동 일으킨 그런 거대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최고의 인물들을 그 자리에서 육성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 우리나라 종로가 모델 것이야, 모델. 한국의 모델이야. 한국의 중심 정신이 있어. 그런데 거기에 가난한 사람이 있어. 극빈자가 살아. 빨리 무슨 쪽방이라고 하던가 창신동과 저 뭡니까 돈의동에 있는 쪽방 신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아파트라도 하나씩 지어서 우리는 좀 더 훌륭한 내용을 가지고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나는 그런 뜻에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앉아서 토론할 줄 알았더니 이상한 사람들이 앞에 앉아갖고 엉뚱한 소리만 하고 가는 걸 보니까 너무너무 이게 분하고 화가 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무영인가 그 양반 보고 너무 이거 안 됐다. 이런 선거제도가 세계 어디가 있는가? 예, 불공정한 선거제도가 어디 있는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 여무영 위원장한테 이번에 공정한 선거 운동을 했으면 좋겠다. 왜? 내 사진은 제일 끝머리에 나갖고서는 보이지 않게 하고, 여기 최재형인가 이 사람들하고 곽선영인가 이 사람들은 앞에다 크게 사진을 놓고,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이게 지금 현재 엄밀히 따지면 이건 있을 수 없는 선거제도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후보자 3명의 연설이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일은 4월 10일입니다. 유권자 여러분의 내 지역 후보와 공약에 대한 관심은 능력 있는 일꾼을 뽑는 데 도움을 주고 보다 바른 정책을 낳을 수 있습니다. 후보자 합동방송 연설회가 유권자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종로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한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합동방송 연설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